안녕하십니까. 먼저 본 시간에 우리는 왜 우리는 물질적인 문명 속에서 불과 몇십 년 전의 사람들이 꿈속에서 그리던 생활 속에서 살고 있지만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을까? 물질 문명의 발전은 실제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한 고민을 주제로 이야기했고 그 해답을 얻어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그 해답을 마침내 찾아냈다고 말씀드렸고요. 며칠 전에 저는 아, 워싱턴 디씨에 다녀왔습니다. 벚꽃 구경을 할 겸 워싱턴 근교에 살고 있는 친구 집도 방문할 겸 다녀왔는데 제가 그 촬영한 비디오를 바탕화면으로 해답을, 약속했던 해답을 오늘 드릴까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드리지만 이것은 사회생활 속에 해답을 얻기 위해 다년간 심사숙고하고 연구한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론이고 이전에는 누구나 같은 주제로 명확한 해답을 준 사람이 없다는 것을 똑똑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나 이전에도 명확하게는 아니지만 어렴풋이 현대문명이 인류에게 가져다 줄 부작용에 대하여 불안하게 생각하는 학자들이나 지성인들이 존재했었고 중국에도 <clears throat> 우지 비판, <clears throat> 물질이 과도하면 역으로 간다 라는 말이 있어 비교적 근접하게 이런 이치를 설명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과도하게 발전한 물질 문명이 인류에게 끼치는 해악을 어렴풋이 감지한 어, 이를테면 미국 필라델피아주에 살고 있는 아미시 사, 같은 사람들의 집단이 현실 문명을 도피하며 은둔 생활을 하는 경우가 있긴 했지만 사실 어느 한 사람도 과도한 문명의 해악을 자세히 분석하고 서술한 적이 없습니다.
빨리가 한 마리씩 다 먹어나?
한술 더 나의 이 이론은 앞으로 전반 인류의 생활에 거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앞으로 인류는 수백, 수천 년간 저희 이 이론의 영향 속에 살아갈 것을 틀림없다는 것을 나는 확실합니다. 고로 저희 비디오를 시청하시는 여러분은 행운스럽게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 탄생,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탄생 과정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정답은 바로 물질 문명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모든 것과 같이 과도하면 인류 전반에 부정적인 결론을 가져올 뿐 아니라 종국에 가선 인류 멸망의 근본 원인이 될 것이 틀림없다는 말입니다. 나는 기존의 보편적인 권위적인 해석과 달리, 해석과 달리 제멋대로 인류 발전사를 분류하였는데요.
하나, 한아름도 있고. 응?
한아름 어서면 집에서 걸어주고 싶은데.
십팔 세기 중반에서부터 시작돼 십구 세기 중반에 끝난 기술의 혁신과 새로운 제조 공정을 가능하게 한 제일 차 산업혁명 시기를 인류 문명 발전의 초기 단계로 보고 있고, 전기에너지 기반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한 이 차 산업혁명 등을 문명 발전의 중기 단계로 보고
못 봤을까? 그냥 많이 먹고 있지
새하얀 게 뾰족뾰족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와 인터넷의 발달과 로봇공학으로 일컫는 이후의 시기를 인류 문명 발전의 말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 밤에 보면 하늘에 떠 있는 황당한, 황당한 건물이요. 새하얀 게 뾰족뾰족한 이게
누구나 알다시피 산업혁명이 가져온 공업화 바람은
이게 더 제일 앞쪽에 제품이야.
초기부터 환경오염과 기계의 인력 대체로 발생하는 대량 실업 사태, 따라서 발생하는 빈부의 격차 등 부작용을 낳아왔습니다.
아니야, 건설이요. 이게 기가 막힌
음.
하지만 그런 부작용을 동반함에도 불구하고 이 두 차례의 산업혁명은 사람들을 단조롭고 고된 노동에서 해방되게 하고 오늘의 풍요로운 사회에서 살 수 있게 해주어 인류 사회에 유익한 일면이 더 컸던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고프고 추운 고생을 이겨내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에게는 오염된 공기나 빈부격차는 자유한 일이었던 거죠. 하지만 내가 보기에 공업이나 농업에서 체계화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인류가 오랜 숙원이었던 배부르게 먹고 따뜻하게 입는 욕구, <clears throat> 기본 욕구를 기본상 실천하게 된 시기부터 한계의 분기점을 이루는데 <clears throat> 그 분기점을 지나면서
이게 지금 그래서 니 조금 더 가까운 봐라.
말하자면 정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하나 이상이 뾰족뾰족하게 나온단 말이야. 이게 가네 살짝 색깔이 이제 며칠 밖에
문명이 더 이상 발전을 흡사 과분하게 비만한 사람이 음식을 더욱 섭취하면 몸에 해롭듯이 인류에게 해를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요.
오늘의 마지막 찬스예요. 오늘.
영양가 높은 음식이 생명을 지탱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그것을 과분하게 섭취하면 비만을 초래하고 당뇨나 심혈관병 등으로 발전하여 사람들에게 생명의 위협을 가져오듯이,
위에 메릴랜드, 버지니아,
그리고 물은 생명에 필요한 존재인데
델라웨어 이렇게 딱 중간에 있잖아요.
필수 요소, 요소지만 과분하게 섭취하면 생명이 위태롭게 되듯이 오늘날 인류에게 좋은 점보다 해악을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으로 만들어 놨단 말이야.
면적이 아예 크다.
근데 사람 아예 많다.
여러분은 이것을 감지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그것은 서서히 우리 생활에 침투하고 종국에선 우리 종말을 가져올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것이 내가 얻어낸 결론이고 내가 천명하려는 사상의 기본입니다.
영국의 그 팩토리 어딘가 모르는 사람들 되게 많다. 이건 다른.
나는 그것을 아래 몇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려고 합니다.
아이 저기
한 비디오 섹션에서 모든 것을 다 설명하기에는 조금 긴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비디오 섹션에서 나는 처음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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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변에 몽땅 사쿠라.
<clears throat> 첫째로, 첫째로 설명드릴 과도한 문명의 해악은 세상의 모든 곳을 똑같게 단조롭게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여기로.
만약 이 비디오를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 본인이 아침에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는데
그러니까 저
저
문 밖의 세상이 온통 흰색이나 노란색 혹은 갈색으로 변해 있다면 느낌이 어떨까요? 아마도 단조롭게 변화된 환경에
Go past this light, then use the right lane to keep
중국의 모세동 이런 저거
정신착란이 올 듯
right onto Main Avenue
모방한 게 그 뭐야.
심한 스트레스에
Southwest.
건물 모양 새 똑같지.
시달릴 것이고 나중에는 정상적인 사고를 불가능하게 하는 정신적인 질병을 가져올지 모릅니다.
That time is gone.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틀림없이 여러분은 자신도 그런 경험을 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추야 그림이고 뭐 일하는 게
만약 저희 비디오를 보시는 분이 집안에 계신다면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십시오.
이 안에 세금도 없다.
만약 밖에 계신다면 주위를 둘러만 보십시오. 주위는 온통 회색의 건물들이
경찰 단속도 <laughs> 경찰 단속
예, 경찰도 야.
눈에 띄지 않은 곳이 없을 것입니다. 단층 건물이나 혹은 아파트, 온통 시뿌연 시멘트 벽에 난
동양인이라고 아이 죽겠나. <laughs> 마스크
창문들을 동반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인류 문명은 사회를, 아니 전 세계의 환경 자체를 똑같은 한 가지 모양으로 변하고 시키고 있습니다.
집값이랑 너무 비싸다 이게.
In a quarter mile, keep right toward I three ninety-five
막아놨네.
아, 처음 미국에 왔을 때 나는 여러, 여느 사람들과 같이 미국에 대한 꿈에 부풀어 있었고
South in Richmond.
이쪽으로 가면
또 미국이 발전한 모습에 신기하고 놀라워 이곳저곳 다니고 싶었지만, 하지만 막상 자신이 승용차가 있게 되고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게 된 상황에서 얼마나, 얼마간 다녀보고
우와,
At the stop sign, turn left onto Half Street Southeast.
나서는 금방 지쳐가지고 싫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Then turn.
왜냐하면 어, 이쯤 말씀드리면 아시겠지만 인류의 입맛에 맞게 최적으로 개발된 너무나 똑같은 모습임을 금방 인지하게 되고 더 이상 이곳저곳을 다녀볼 흥미를 잃게 되었던 것이 중요한 원인이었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고속도로의 회색빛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차량의 흐름들, 아시다시피 미국에서의 여행은 대부분 똑같은 어두운 잿빛이 아스팔트 길의 연속입니다. 자로 곧게 그은 듯 <clears throat> 어디간, 어디 가나 노란색의 차선이 몇십 마일 가든 몇백 마일 가든 똑같이 그려져 있고, 또 길 양켠에는 가도 가도 끝이 없이 가짠하게 정리된 풀밭, 나무들, 어디나 천편일률적으로 속도 제한 표시와 전방 휴게소를 알려주는
야, 이 미국이 길이나 가나 보면 한가해. 내 그냥 산만 안 가고 내 지네 닦고 싶으면 닦고. 아, 이제 마당 가보란 말이야.
팻말들, 주유소를 알려주는 팻말들, 똑같은 스톱 사인들, 잿빛 아스팔트 위에 자로 그은 듯 흰색 줄로 인행도를 표시한 교차로. 정작 그 휴게소를 들어가면 똑같은 화장실, 음식점, 음식점들이 종류들도 거의 다 똑같다는 것도 여러분 다 아시죠?
식물원 우리 그 전에 왔댔지.
맥도날드, 버거킹, 케이에프씨, 미, 음, 음식점이 같으니 제공되는 음식들도 똑같은 것이 틀림없어요.
어.
그 모습은 내가 살고 있는 동부인 뉴욕도 마찬가지고 맨 서쪽 끝이 캘리포니아의 라스베가스, 로스앤젤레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그때 나는 얼마나 또 한 가지 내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였는지
어.
그대 뒤 온다.
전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미국에 온 지는 이천 년 초반이었습니다. 내가 떠나올 때 중국은 아직도 미국과 많이 뒤떨어져 있었어요. 하지만 몇 년 후에 중국에 여러 번 갔다 오게 되었는데요. 그때마다 나에게 충격을 준 것은 너무나 미국과 똑같이 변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길도 똑같은 색깔의 아스팔트로 대체돼 갖고 속도 제한 표시, 뭐 휴게소, 공공버스, 심지어는 간판도 새겨진 언어가 좀 다를 뿐이지 모두 똑같았어요. 색깔도 색, 색상도 같고 그 네온 사인 그 뭐 그 모습은 일본에서도 마찬가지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며 미국에서도 한 마찬가지며 지금은 웬만한 남, 음, 어, 가난한 나라들도 거기에 뭐 다운타운 같은 데 가면 다 똑같을걸요. 다 그건 여러분 너무 잘 아실걸요. 네온사인이 번떡거리고 거기에 또 뭐 자동차들이 줄지어 다니고 헤드라이트 뭐, 아, 오토바이 뭐 이 어디나 가나 전 세상이 다, 다 똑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야, 이거 와는 먹, 먹는 게 와는 가사지?
아, 지하철, 지하철 모습도 너무나 흡사했고 계단이나 비상탈출구, 일행도에 있는 자판기 모습까지도 너무나 중국이 미국을 닮아 있어서 놀랐어요.
어, 깨끗이 이렇게. 지나가자. 나 지나가다.
심지어는 그곳을 걷는 나는 자신이 미국에 있는지 아니면 지구 반대편인 중국에 있는지 착각이 할 정도였어요. 거기다 미국에서 익숙한 프랜차이즈들이 중국의 거리에 지금 넘쳐납니다. 상해, 베이징, 남경 제가 다 가봤는데요. 남경, 거기에 또 뭐 양주 제가 가본 곳이요. 길림 그 어디 어느 곳에 맥도날드가 없는 곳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장춘에서 제가 맥도날드를 가봤었고요. 어, 선전 아시죠? 심, 심천, 한국 분들 얘기하는 심천도 거기 가서도 제가 맥도날드 먹어봤어요. 아무튼 미국이 거리를 어, 아, 저 스타벅스도 스타벅스 미국 거리 일상으로 보던 것들이 다 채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문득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도로 발전한 문명이 이 사회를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가를 말입니다. 경쟁을 기본으로 하는 자본주의 시장경제 사회의 특성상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하는 것은 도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는 오직 첫째만이 승리, 승자만이 살아남게 되고 그 다음이 모든 것은 자연법칙이 먹이 사슬에서 생존 능력을 가지지 못한 식물이나 짐승처럼 사라지게 되며 그 대가로 온 사회는 오직 경쟁, 경쟁에서 살아남는 몇 안 되는 기업이나 시설로 채워지며 대신 세상은 흡사 세상이 단 한 가지 색으로 변해버리듯 단조롭고 무미건조한 세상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름에 밤에랑 정말 멋있다. 저 불 딱 켜놓으면. 어.
이 변화는 자본주의 시장경제 구조가 변화되기까지는 절대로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인류 사회를 멸망으로 몰고 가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기도 합니다.
또 올라가는 데가 없나?
둘째, 현대문명은 분명히 우리가 사는 지구를 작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국, 제가 예상하건대요. 지구상의 국경이라는 개념은 점차 사라질 것이고 단일 국가의 형태로 남아있게 될 것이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clears throat> 비행기나 기차가 발명되기 전까지는 나라나 나라 간의 이동은 그야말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자신이 살고 있던 나라를 떠나려는 엄두를 내지 못하고 또 외국이란 곳이 어떤 곳인지 알지도 못하고 나서 자란 곳에서 자신이 수명이 다할 때까지 대부분 사람들은 다 보내야 했습니다.
뭘? 소리야. 열매야, 뿌리가.
역사상에 몇 안 되는 담대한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시도하였지만 그것은 모험적인 여행이었으며 목숨을 내놓을 각오를 가지고 해야 할 위험천만한 고행이었죠.
이 면적은 크다. 어. 어.
그리고 대륙간의 여행은 고사하고 가장 가까운 이웃 국가로 가자고 해도 상상하기 어려울 만치 험난한 과정이었고 몇 년, 지어는 몇십 년을 소요하는 강구한 여행이었습니다.
링컨 할아버지 보러 왔어. 아, 어린 아들이 계속
아, 한 가지 실례를 들자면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당나라 시기 현장법사는 기원 육백이십칠 년에 어, 일설에는 육백이십구 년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어.
인도를 거쳐 아무튼 <clears throat> 국화와 어, 쿠차인가? 쿠차인가? 투르판 등의 서역을 거쳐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등의 행로를 거쳐 인도의 경을 굴하러 가게 됩니다. 풍찬노숙하며 무려 햇수로 십칠 년이나 걸린 기나긴 여행이었습니다. 훗날 그의 이야기는 대당서역기로 출간되었고 명나라 때에 와서는 다섯 권의 방대한 분량의 중국 사 대 명작 중의 하나인 서유기로 탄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장이 그토록 오래, 오랜 시간을 들이고 나중에는 대당서역기, 서유기를 탄생시킨 여행거리가 오늘날 따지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이천 킬로미터, 즉 보잉 칠사칠로 두 시간이면 갔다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래도 오늘날, 어, 현대 문명 아래 지구가 작아졌다는 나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으시려 합니까?
어.
현대 문명은 현장이 십칠 년을 걸려 지나온, 여, 어, 지나온 여행 거리를 두 시간만 안에 다녀올 수 있는 가까운 거리로 만들어 놨고, 또한 동시에 서유기, 대당서역기를 탄생시킨 활동 무대도 없애, 없애버려 놨습니다.
여기 오라. 여기, 여기, 여기서 된다.
우리가 알다시피 또, <clears throat> 또 다른 실례로 우리가 알다시피 이탈리아 출신인 마르코 폴로는 수십 년간의 시간을 들여 당시에는 미지 세계였던 중국을 여행하였고, 그의 모험담은 나중에 중요한 세계문화유산이며 후세의 여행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준 동방견문록을 탄생시켰습니다.
아, 됐다. 백악관 그거 하게 한번 가보고 가자. 백악관 정문 나가고.
하지만 역시 현대문명은 그 방대한 거리를 몇 시간 안에 여행할 수 있는 짧은 거리로 만들어 놓았고, 대신에 동방견문록이 탄생할 수 있는 공간을 우리나 우리 후대들에게서 영영 앗아가 버렸습니다.
어.
몇 시간의 여정에서 책 몇 권 분량의 이야기가 나올 수 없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만한 사실이니까요. 위에서 언급한 보잉 칠사칠뿐 안, 아, 아니라 선박이나 고속철, 자동차 등 운송수단의 발전을 제외하더라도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의 발전은 천리 만리 밖의 사람들을 눈앞에다 끌어다 놓는 편의를 가져다 주는 동시에 특정 의미에서 분명 지구를 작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어, 문명의 해악이 첫 두 가지입니다. 시간상 관계로 많은 구체적인 내용을 어, 어, 오늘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나의 앞으로의 비디오 주제는 역시 이 내용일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어, 문명의 해악의 나머지 부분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저희 마음속에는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고 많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어, 좀 진짜 잘 됐어. 어, 이제 이제 언니.
Has called it out, says he can't believe it. It's almost like an underground thing, but its popularity among the audience is so substantial. I think everyone needs to understand the damage it's doing to American society and to race relations, because who would want to be anywhere near people who are engaged in that kind of violent, antisocial behavior?
Reference one in there, um, a really incredible anecdote about going on the Oprah Winfrey Show alongside Ice-T. Can you share?
레모네이드 마셔라.
어?
레모네이드.
어, 없어. 응, 응, 어, 아까 하고 마셨다.
음.
응?
음. 이저 싫어하는 사람 얼마나 싫어한가 봐라.
아니,
여자들, 여자들, 저 아래서 일하는 여자들 서리 다 뚱보다.
그날 고등에 쳐다봐.